이런 자리에 처음 서보는 것 같습니다. 신임 원내대표 김병기입니다. 앞으로 1년 동안 저희 더불어민주당 최봉사자로서 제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하고 이재명 정부의 성공과 그리고 우리 국가 재건의 교두보가 되는 이 1년간 이 1년을 맡아서 분골쇄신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특별하게 질문 없으시죠? 없으셨습니까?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대표님 그러면은 신임 그 원내 구성은 어떻게 하실지 언제쯤 하실지만 여쭤볼 수 있을까요?
사실 행정적인 걸 잘 모르는데요. 그거를 운영수석과 그다음에 정책수석 그리고 대변인 그게 제일 먼저 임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신속하게 하고요. 나머지 자리들은 그분들과 협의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원내대표님, 저희 소통수석 아까 정전대 말씀 주셨는데 혹시 어떤 좀 업무라는지 어떤 직책?
네, 네. 그야말로 그러니까 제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원내대표나 그리고 저 운영수석, 정책수석 모두가 진짜 눈코뜰 새 없이 바쁘더라고요. 그래서 선거를 할 때는 소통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또 다 얘기하고 만남을 강화하겠다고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게 된 경우를 갖다가 못 봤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전담하는 그 소통수석을 갖다 두겠다 이렇게 공약을 내요. 왜냐하면 소통수석을 하면 아무래도 그 직책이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기서 오고 가는 얘기나 건의하는 얘기 또 그러니까 거기서 뭐 이렇게 한 얘기들이 한 그런 것들이 아무래도 그냥 일반인들이 일반 그러니까 의원들끼리 듣는 것보다는 훨씬 더 책임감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대표님, 그 첫 번째 그 원내 지도부에서 첫 번째로 중점적으로 처리하려고 하는 과제 무엇인지 궁금하고요.
그건 다음에 받겠습니다.
한 가지만 더 지난 원내 지도부에서 그 본회의 열려다가 수년됐잖아요.
<laughs> 네.
그거는 언제쯤 여실 계획이신지 상법이랑 방송법도 좀 다루고.
상의해서 처리하겠습니다. 상법은 신속하게 처리하겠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검찰개혁 3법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는 거예요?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귀가 잘 안 들립니다.